최대로 만날 수 있는 나이는 혹시 몇 살이에요?
저는 사람 괜찮다면 10살까지도.
띠동갑이면 상관없어. 3살?
그래도 한 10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3살에서 5살?
안녕하세요, 황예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여자들이 선호하는 나이차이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촬영에 나가기에 앞서 요즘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가성비 니트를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실제로 제가 채널에 한 번씩 입고 나왔던 옷들이고 문의도 많이 주시고 제가 입은 거를 보고 많이 사시더라고요. 바로 메르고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11월 달에 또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잖아요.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큰 할인이 지금 적용이 되고 있다고 해요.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오늘부터 딱 일주일간 최저가로 구매 가능하시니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꼭 get하길 바라겠습니다. 5가지 정도만 빠르게 쓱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입고 있는 옷은 메르고 콜튼 round neck 니트인데요. 제가 네이비를 입고 인터뷰를 한번 했었었는데 인터뷰했던 여성분 5명 중에 2분이 예쁘다고 해주셨어요. 5명 중에 2명이면 40%니까 좀 많은 거죠. 이 정도면 검증 끝났다고 생각하고요. 사실 제가 페알못이라 재질 같은 건 잘 모르는데 그냥 입었을 때 딱 까슬거림이 전혀 없어가지고 안에 뭐 받쳐 입지 않아도 되고 세미 오버핏이라 이게 또 체형 보완도 돼요. 그냥 옷 고르기 귀찮은 날에 입고 나가면은 쟤 그래도 좀 단정하게 신경 썼네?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니트인 것 같아요. 같은 제품의 이제 브라운 색깔인데요. 저는 최근에 딱 이거 하나만 입고 결혼식에 갔거든요. 딱 따뜻하고 겨울 감성에 잘 맞는 색상의 니트이지 않나 싶습니다. 솔직히 35,000원이면 살만하지 않나요? 제 생각에 재질이 좋아서 한 3년 정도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나는 여기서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. 막 과하게는 아니고 살짝 조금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느낌을 주고 싶다. 그러면 바로 그레인 round neck 니트인데요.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패턴이 있어서 좀 답답한 느낌보다는 길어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여성분들이 아, 얘 좀 신경 썼네? 하는 느낌을 조금 더 줄 수 있는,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니트지 않나 싶습니다. 특히 실내에서 외투를 벗었을 때 산뜻해 보이는, 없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이것도 39,000원. 진짜 혜자 가격이죠. 다음은 그레인 하프 집업 니트인데요. 이런 옷 다 한 번쯤은 입어보고 싶잖아요. 작년, 재작년부터 이런 옷들, 하프 집업인 옷들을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얘가 진짜 손이 많이 가요. 왜냐면 추리닝 바지에도 입기 편하고 이렇게 청바지에도 입기 편하고 어떤 바지에 입어도 코디가 편해가지고 그냥 입을 옷 없으면 그냥 하나 가져와서 딱 걸치는, 저처럼 오달못, 페알못 분들에게는 딱 안경 같은 거 딱 하나 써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덩치가 있으신 분들은 또 덩치 있는 대로 있어 보일 것 같고 저같이 마른 분들도 체형이 보완이 돼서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방금 거울을 딱 보고 왔는데 저 잘 어울리더라고요. 이게 딱 42,000원입니다. 이게 42,000원 치킨 2마리 값. 마지막으로는 세이지 브이넥 가디건인데요. 요즘 실내에서 간단하게 걸쳐 입고 싶은 옷을 찾는다 그러면 이 가디건을 강추드립니다. 전반적으로 메르고 옷들이 다 남친룩 느낌이에요. 지금 보시면 저 누군가의 약간 남친 같지 않나요?
뭔가 사무실에서 안경을 딱 쓰고 팔 걷고 딱 가디건 하나 걸친 다음에 뭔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멋질 것 같지 않나요? 동료 직원이 눈여겨볼 것 같은 느낌? 그렇게 세련된 느낌이 좀 나고, 가격 궁금하시죠? 가격은 39,000원. 39,000원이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오늘부터 딱 일주일간 30-40%의 할인가가 적용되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주소로 한 번씩 들려주세요. 그럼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. 띵!
22살이고 운동선수.
운동선수요?
네.
연애 중이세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이제 2년 다 돼가요.
어디서 만나서?
그 훈련 갔다가 외국에서 만났어요.
MBTI가 어떻게 돼요?
ISTJ요.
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한 가지가 있다면,
유머 코드? 티키타카 되는.
반대로 난 이런 건 진짜 안 보는 편이다.
<clears throat> 키는 안 보는 것 같아요.
몇 가지 가능해요?
지금 남자친구가 173이니까 저보다 그냥 조금 크면 되는 것 같아요.
본인 키 몇이?
저 168이에요.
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은 뭐라 생각해요?
말하지 않아도 좀 알아차려주는?
눈치가 빠르다.
네.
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 몇 살 정도가 생각해요?
나이 차이. 4살?
위로 4살?
네.
아래로는?
별로 아래로는 안.
아, 몇 살 연상이에요?
3살이에요. 네.
3살 연상?
그냥 20대랑 30대랑 좀 다른 것 같아요.
그럼 30대는 이상적인 나이 차이 몇 살 정도라고 생각해요?
30대, 그래도 한 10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실제로 위아래로 몇 살 차이까지 만나봤어요?
지금이 제일 최고 많은, 그리고 연하로는 안 만나.
내가 연애 상대로 고를 수 있다면 외모, 키, 성격, 능력 1등과 꼴등을 뽑자면 성격 1등.
성격 1등. 제일 마지막은 키요.
제일 작은 사람 몇 가지 만나봤어요?
지금이 제일 작아요. 173.
공부하는 학생이고 나이는 27살.
연애 중이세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
지금 한 131 정도.
131. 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,
생각이 비슷한 사람을 만나요.
가치관이 비슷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.
네, 거의 그런 걸 비슷해요.
그럼 반대로 난 이런 건 진짜 안 보는 편이다.
키는 딱히 그렇게 중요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키랑 얼굴은 그렇게 중요한 편은 아닌 것 같고. 저요?
키는 안 본다고 하셨는데 몇 가지 가능해요?
저랑 똑같아도 상관없고 저보다 작아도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본인 키 몇인데요?
저 한 165 정도 돼요.
본인이 최저로 만나봤던 키와 최고로 컸던 키.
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랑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5cm 더 컸던 것 같아요. 그 정도?
진짜 키 안 보시구나.
네.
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는 몇 살이라 생각해요?
나이 차이요? 그래도 한 3살에서 5살? 나이가 이제 들면 이제 약간 좀 나이 차이가 나도 상관은 없는데 너무 20대 초반이랑 갑자기 막 10살 차이 나는 그런 연애는 못할 것 같고, 네, 제가 30살이면 뭐 37? 뭐 40까지는 그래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?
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 위아래 몇 살 차이까지 만나봤어요?
네. 저 지금 이제 3살 오빠 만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전에 만났던 사람은 이제 동갑.
외모, 성격, 능력, 키 중에 1등과 꼴등을 뽑자면?
1등은 성격, 꼴등은 외모.
내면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학생이고 21예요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.
연애 안 하고 있어요.
네.
왜요?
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.
MBTI가 뭐예요?
저 INFP요.
좋아하는 MBTI 있어요?
ISFP?
ISFP. 왜요?
그냥 다정하잖아요.
다정해서?
네.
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뭐예요?
키?
키? 키 몇 정도로 봐요?
180.
180?
네.
본인은 키 몇인데요?
저 165요.
165.
네.
178이나 179면 안 되는 거예요?
아, 괜찮아요. 그거는.
저 정도면 어때요?
괜찮아요.
저 몇 같아 보여요?
180 정도 되고, 182?
와, 정확해요.
네, 그래요?
엄청 잘 아시네요. 키를 진짜 보시나 봐요. 반대로 난 이런 건 진짜 안 보는 편이다.
지금은 나이가 어리니까 뭐 친구랑 노는 것도 괜찮고 돈이 조금 없어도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내가 생각하는 나의 매력은 뭐라 생각해요?
약간 상냥한 것 같아요.
상냥한 것 같아요?
네.
목소리가 상냥하신 것 같아요. 서비스업 하면 잘 하실 거예요. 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는 몇 살이라 생각해요?
2살에서 3살?
2살, 3살?
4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럼 최대로 만날 수 있는 나이는 혹시 몇 살이에요?
저는 사람 괜찮다면 10살까지도 괜찮아요.
10살까지 괜찮아요? 아래로는요?
아래로는 싫어요.
그럼 실제로는 위아래 몇 살 차이까지 만나봤어요?
3살 차이.
위로 3살 차이였어요.
네, 위로.
키, 성격, 능력, 외모 1등과 꼴등을 뽑자면?
이 성격. 1등 외모, 꼴등 능력이요.
나이가 좀 어리신데 20대 후반이 돼도 좀 생각이 변치 않을 것 같아요.
네. 근데 저는 능력을 별로 안 볼 것 같아요. 능력이 없어도 제가 벌면 되니까 저는 결혼해서도 제가 일 계속하면서 집안일 하고 그럴 생각이라서.
곧 20살이에요. 그러니까 아직 학생.
동갑이고 학생입니다.
이제 20살 되시는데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대학을 가고 싶다. 술도 먹고 싶고.
미팅도 하고 돈도 벌고.
연애 중이세요?
네.
얼마나 됐어요? 친구는 모르는 눈치인데요?
모르죠.
아, 안 친하구나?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3년?
MBTI가 어떻게 돼요?
ENFJ.
저는 ESTJ.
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뭐예요?
저 F.
맞춤법을 잘 지키고.
반대로 그럼 진짜 난 이런 건 안 보는 편이다.
저 외모?
외모 안 봐요.
저 그냥 그러니까 뭔가 좋아하는 외모 이상형이 보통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끌리면 만나요.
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.
3살? 아래는 아닌 것 같고 제가 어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보다 어리면 그러니까 저는 뭔가 성숙한 사람을 좋아해요. 저는 동갑이면 편하고 뭔가 3살 위로는 너무 꼰대 같을 것 같은?
아래 1살 위로 2살.
지금 만나고 계신 동갑이에요?
네.
내가 연애 상대를 고를 수 있다면 외모, 키, 능력, 성격 중에 어떤 걸 1등으로 뽑고 어떤 걸 꼴등으로 뽑을 거예요?
전 제일 많이 보는 게 성격, 제일 안 보는 게 키?
몇 가지 가능해요?
그냥 170 아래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저는 학업을 일단 1등이고 꼴등은 없어요, 사실.
27살이고 간호사예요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, 어제 헤어졌어요. <laughs> 네.
진짜요? 얼마나 만나고 계세요?
20일?
20일은 연애로 안 치니까 속상해하지 마. MBTI가 뭐예요?
저 INTJ.
선호하는 MBTI가
제가 내향적이니까 외향적인 사람이었으면 좋겠어.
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뭐예요?
성격?
외모 안 봐요.
인성, 인성.
반대로 난 이런 건 진짜 안 보는 편이다.
외모는 안 보는 것 같아요.
진짜 안 봐요?
네.
안 본다는 기준이 혹시 뭐라고 생각해요?
주변 사람들이 눈을 좀 높이 필요가 있대요.
왜 안 봐요?
살아가는데 외모가 다가 아니니까.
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나의 매력은 뭐예요?
저요?
좀 긍정적인 것 같은데 활발하고.
굉장히 본인이 생각하는 남녀의 이상적인 나이 차이는 몇 살이라고 생각해요?
궁합도 안 보는 4살 차이?
4살 차이.
<laughs> 근데 전 나이 신경 안 써요.
그죠?
띠동갑이면 상관없어. 아무래도 저보다 인생을 오래 살았으니까 그래도 배울 점이 있지 않을까요?
나이 차이 위아래로 몇 살까지 만나왔어요?
위로 5살.
아래로.
아래로 한 번도 본 적 없어.
키, 성격, 능력, 외모 중에 1등과 꼴등을 뽑자면
일단 1등은 성격, 꼴등은 외모 같은데요?
키는 좀 보세요?
키는 그래도 저보단 좀 컸으면 좋겠는데.
본인 키 몇인데요?
저요? 155.
몇 가지 가능해요?
165도 만나봤어요.